안녕하세요, 김새벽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또 촬영하게 되네요. 아는 사람은 아시겠지만 저는 온라인 셀링을 혼자 독학을 했고요. 어, 알다시피 독학이 굉장히 어려워요. 어딘가에 물어볼 것도 없고 내가 지금 가고 있는 방향이 맞는지 틀린지도 사실 확인할 방법도 없고, 그런 것들 때문에 어, 독학을 하다 보면은 가끔씩 잘못된 방향으로 들어가서 한참을 헤매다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시간 낭비를 하고, 그러다가 어, 낙심을 하고 포기에 이르기까지 하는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첫 비디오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독학하시는 분들이 자주 저지르는 실수들과 그 실수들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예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음, 이번 영상에서 조금 준비해봤어요. 어, 지금 어느 정도 하시고 계신 분들한테는 꽤나 도움이 될 영상일 수도 있고요. 어, 잘 하고 계시는 분들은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각설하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수 첫 번째입니다. 공부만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 공부만 합니다. 실천을 하지 않아요. 요즘은 유튜브에서 독학하기 좋게 정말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뭐 해외 구매 대행도 그렇고 위탁도 그렇고 사입도 그렇고 정말 많은 정보들이 많아요. 독학하기에는 정말 좋은 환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려고 유튜브를 딱 켜고, 어, 노트와 펜을 준비하고 딱 앉아서 필기를 합니다. 어, <laughs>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조금 잘못된 것 같습니다. 필기를 하는 게 아니고 듣고 이해를 하고 내가 바로 실천을 해봐야 됩니다. 그거를 듣고 쓰고 뭐 암기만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다고 절대 늘지 않아요. 그거를 실천을 해보지 않으면 자기 것이 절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대부분 그렇게 필기하고 공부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이 판매라는 건요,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직접 해보는 거예요. 직접 부딪히고, 어, 느껴보고 경험하고 잘못된 것들을 찾고 개선하고 그런 과정을 밟으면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공부만 한다는 것은 사실, 어, 뭐 냉정하게 말하면 시간 낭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공부만 한다는 거예요. 판매는요, 마케팅도 그렇고 뭔가 정해진 공식이라는 게 없어요. 교과서처럼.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기준은 있을 수 있는데, 어, 그것들을 직접 배워서, 어, 적용을 해보고 그 소비자들의 반응을 보면서 점점 개선을 해나가면서 나만의 것을 만드는 게 이제 판매에서는 굉장히 중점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말로만 하면은 꽤 어려운 것 같지만 실제로 해보면 정말 재밌고 약간 게임 같아요. 이게 반응을 보면서 막, 아, 내가 이런 것들을 막 해봤는데 한번 적용해보고 소비자들의 반응이 어떻지? 이런 것들을 계속 보다 보면 정말 재밌어요. 그래서 이 재미를 느끼는 것부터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시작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해외 구매 대행은 뭐 타오바오에서 아이템을 소싱을 해서 올려보고, 어, 위탁 판매는 도매꾹 같은 데서 한번 소싱을 해서 올려보고, 그러니까 판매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올려보는 거예요. 일단 시작을 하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셔야 됩니다. 판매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언젠간 일어나요. 일단은 시작을 하지 않으면 판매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시작부터 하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 실수는 유료 강의 중독자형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일 번과 약간 중첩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어, 무료 유튜브 강의로는 어느 정도 뭐 백 퍼센트 많은 소스들이 공개되지 않겠지라고 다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기도 해요. 그래서 내가 이런 막 관련된 영상을 찾아보다 보면 이 알고리즘이, 어, 내가 이런 영상을 좋아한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에스엔에스, 뭐 인스타나 페이스북 같은 곳에 계속 이렇게 이 내가 관심 있는 막 해외 구매 대행이나 위탁 판매 이런 온라인 강의들이 계속 노출이 됩니다. 그런 강의들에서 주로 하는 얘기들이 있죠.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laughs> 것들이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가능해요. 가능한데 여러분들은 아닙니다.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실천을 하지 않는 사람한테는 어떤 좋은 소스를 줘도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과 중첩된다고 조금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그 강의를 본다고 뭐 내가 될 수 있을까? 이 강의를 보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만 뭐 실천하지 않는 사람한테는 뭐 이 강의가 무슨 좋은 강의라고 의미가 있겠어요? 물론 어떤 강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강의는 대부분 아이템 소싱법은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그 여러분들의 선생님이 된 그 강의의 소싱법대로 한두 달 정도만 해보세요. 그러면은 무조건 뭐 잘못, 정말 잘못된 정보만 아니라면 결과는 나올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자주 하는 실수가 뭐냐면 이 강의를 보고 어, 괜찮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인스타나 이런 걸 보다 보면 또 다른 강의들이 노출이 되고 아, 그게 또 듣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격도 생각보다 안 비싸고 그래서 들어봅니다. 그러면 그 강의도 괜찮아요. 그렇게 해서 이 강의 저 강의 저렇게 강의 막 이렇게 해서 세 개의 강의를 들어요. 그러면은 음, 소싱법이 세 개가 생긴 거잖아요, 단편적으로 보면. 근데 여러분들이 한 개의 강의만 보고도 실천을 하지 못했는데 세 개의 소싱법이 생겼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주관도 뚜렷하지 않은 상태인데 이 세 개 중에 어떤 게 제일 효율적이라고 어떤 걸 시작을 할까요? 그러니까 결론은 많으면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의 실행력은 더 더뎌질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한 개의 교육 영상을 봤다면 그 교육 영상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네, 어쨌든 이것도 실천을 해라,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실수 세 번째, 이거는, 어, 의지입니다. 의지. 그러니까 막 의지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이렇게 단톡방도 많고 커뮤니티도 되게 많고 뭐 가끔은 어떤 플랫폼에 따라 다르겠지만 여러분들의 선생님이 질의응답을 되게 잘해주는 그런 플랫폼도 꽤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음, 이 단계까지 왔다면 일 번, 이 번보단 나을 거예요. 왜냐면은 어느 정도 하다가 판매도 해봤고 그러다가 좀 막히는 부분에서, 어 이제 질문을 하는 뭐 그런 거? 그런 건데 이제 보통 여기서 문제점이 이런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뭔가 문제에 봉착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일, 이 분 정도 약간 까작 끌적끌적 대보다가, 어, 해결책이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바로 질문을 합니다. 뭐 단톡방이나 선생님한테 뭐 여러, 뭐 이런 이런 게 잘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기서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을 하는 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첫 번째로 질문을 하기 전에는 그 잘못, 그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네이버나 유튜브 같은 것에 어떤 그 포인트들을 좀 찾아봐야 됩니다. 어, 이거 해결 방안들을 다 검색해서 찾아보고 그래도 해도 해도 안 나왔을 때 그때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요, 그 뭐 예를 들어 단톡방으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런 질문을 딱 했을 때 그 답변해 주는 분, 그러니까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아시는 분들은 어떤 문제인지 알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찾아보고 질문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좀 깔짝대다가 질문을 하는 건지 다 알아요. 아시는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어, 보통은 뭐 처음은 다 답변을 해줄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그 답변을 듣고 나서 그 문제를 해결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두 달 뒤에 다시 그 문제가 찾아왔을 때, 아, 그때 해결했던 건데 이렇게 하면서 까먹고, 아, 그, 이렇게 하면서 다시 그 해결 방안이 기억이 안 나서 다시 질문을 할 거예요. 왜냐면 질문하는 게 몸에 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질문을 다시 하게 되면은 사람들은 다 압니다. 별로 좋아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사실은 그 전에 여러분들이 질문을 할 때 여러분들이 찾아보고 질문을 했는지 조금 깔짝대다가 질문을 했는지 그 사람들은 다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노력 없이 질문한다는 것들은 대부분 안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스스로 찾아보시는 버릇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애초에 사업이기 때문에 스스로 해결하는 문제 해결 능력이 꼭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스스로 이렇게 찾아보시길 권장드리고, 질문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찾아보다가 안 돼서 질문을 했는데 그에 따른 답변을 들으면 그것은 여러분들이 온전히 여러분 것으로 흡수를 하고 까먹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노력하지 않고 질문을 한 것은 분명히 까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이 문제 해결하는 능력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장기적으로 성장하는 데도 분명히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네, 오늘은 이렇게 독학하시는 분들이 자주 하는 그런 실수 유형에 대해서 알아봤고 조금의 뭐 개선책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은 어, 이 영상으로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게 몇 개 있는데 그것도 영상 속에서 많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